네, 안녕하세요. STUDIO FRED와 함께하는 프레드군의 독일어 시간입니다. 자, 그동안 독일어가 조금 뜸했죠. 네, 틈틈이 계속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좀 양해를 해주시면 좋겠고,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어, 저번에도 한번 한 적 있을 거예요. 그 마인츠와 그 일대 지역에서 발행되는 Allgemeine Zeitung이라는 신문에 나온 기사, 작은 기사 하나를 가져와 봤습니다. 어, 모든 일단 뭐 저작권 이런 것들은 밑에, 맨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죠. Rhein-Main Verlagsgruppe Rhein-Main GmbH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다 보유하고 있고, 제가 어, 뭐 이 내용에 대한 어떤 권한이란 건 전혀 없고 읽고서 공부하는 용도로 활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목은 Müllcontainer in Flammen이라는 뜻이 제목인데, Müllcontainer, 컨테이너라는 단어는 우리가 알고 있죠. 그리고 Müll은 뭘까요? Müll, Müll은 여기서 쓰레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Müllcontainer 하면은 그 보통 어떤 거냐면 집에서 쓰는 그런 쓰레기통 정도 말고 중간에 우리가 쓰레기를 갖다 버리잖아요. 아파트 같은 데 밖에다 갖다 버리는데 보면은 큰 컨테이너 있죠. 거기다 쓰레기 담죠. 쓰레기 뭐라 그러죠? 집하장 뭐라 그러죠? 하여튼 쓰레기장이라고 보통 하는데 그런 데 있는 그 큰 걸 Müllcontainer라고 하고, in Flammen, Flammen 이거 영어의 단어에 뭐하고 비슷하죠? 영어에? 그렇죠. Flame하고 비슷하죠. Flame, flame하고 비슷하죠. 즉 불에 탔다는 거예요. 불이 불이 붙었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Müllcontainer in Flammen 하면은 아, 쓰레기통, 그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캔 같은 거 조그만 쓰레기통 말고 쓰레기장에 있는 큰 대형 쓰레기 컨테이너가 불이 탔다라는 얘기겠죠. 어, 한번 내용을 한번 읽고서 자세히 살펴볼게요. Am frühen Sonntagmorgen hat in Kastel in der Straße an der Gabelung eine Großraummülltonne gebrannt. Wie die Polizei mitteilt, entstand ein Sachschaden von mehreren hundert Euro. Die Einsatzkräfte wurden gegen vier Uhr vierzig alarmiert und stellen im Hinterhof eines Wohnkomplexes die brennende Mülltonne fest. Sie wurde fast vollständig zerstört. Das Feuer wurde zunächst durch einen Anwohner und abschließend von der Berufsfeuerwehr gelöscht.
Die Kriminalpolizei hat die Ermittlungen aufgenommen und bittet alle, die Verdächtiges beobachtet haben, sich unter der Rufnummer null sechs eins eins drei vier fünf null zu melden. 요렇게입니다. 자, 문장 하나하나를 보면서 다 같이 살펴볼까요? 자, Müllcontainer in Flammen 이라고 되어 있죠. 자, 첫 번째 문제 볼게요. Am frühen Sonntagmorgen 이라고 되어 있죠. 자, 항상 그 어떤 날을 쓸 땐 an이라는 전치사가 쓰죠. 그래서 흔히 어떻게 우리가 구분을 하냐면, 자, 달을 쓸 땐 어떤 전치사가 쓰면 in 쓰죠. 그래서 in 하고 해서 항상 뭐라고 말하면 im Monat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am Tag이라고 얘기하죠. 날에 대해서는 an이라는 전, an dem이요, 이게. 이것도 in dem이고, 그리고 Monat보다 더 큰 개념으로 im Jahr 이렇게 쓰죠. 그래서 독일어의 전치사로 항상 연, 월, 일을 말할 때는 im Jahr, im Monat, 그리고 am Tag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요 세 가지, 이렇게 세 가지 표현법, 전치사를 어떤 걸 언제 쓰는지 기억을 하시면서, 자, früh, 이른 시간이죠. Sonntagmorgen, 일요일 아침 이른 시간에 hat in Kastel, 여기서 카스텔은 지명이에요, 지명. 마인츠, 마인츠 시에 있는 조그만 우리로 치면은 시 안에 구가 있고 동이 있고 그런 식으로 있죠. 그것처럼 그 개념, 그걸 뭐라 그러느냐, 바로 Stadtteil이라고 합니다. Stadt, 도시, city라는 뜻이죠. Stadt의 Teil, 일부분에서 Stadtteil이라고 하는데, Stadtteil 중 하나가 뭐냐면 카스텔이라는 지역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어쨌든 이름이에요. 지역구 이름인데 카스텔, Stadtteil 깨끗하게 써드릴게요. 여기다 단어, 참고 단어. Stadtteil이죠. Stadtteil. In der Straße, 어, 카스텔은 어떤, 어디, 어디였냐면 an der Gabelung. 이렇게 따옴표로 묶어뒀다는 얘기는 이거 자체가 지-, 이름이란 얘기죠. In der Straße, 어떤 길에서 an der Gabelung이라는 것이 이제 길 이름이란 얘기예요. 우리로 치면은 강남대로 하듯이 그 이름 자체가 an der Gabelung이라는 얘기죠. 에서 eine Großraummülltonne라고 되어 있죠. Großraum. Groß는 영어로 하면 big이고 Raum 하면 공간, room 그런 뜻이죠. Müll 쓰레기라고 Tonne, Mülltonne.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떤 의미냐? 바로 엄청나게 많은, 그러니까 큰 대형 쓰레기라는 얘기죠. 대형 쓰레기. Mülltonne 그 어, 아까 말했던 Müllcontainer와 같은 개념이라고 보면, 요 Müllcontainer하고 größere Mülltonne하고 사실 같은 개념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게 어떻다? 앞에 있는 동사 hat gebrannt, 불에 탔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는 앞에는 in Flammen이라고 표현하고 여기서는 gebrannt, brennen이라는 동사를 써서 표현을 했네요. 같은 개념인데 이렇게 다른 단어를 써가면서 서로 표현하고 있네요. brennen. 여기서 wie die Polizei mitteilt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걸 어떻게 하면 뭐뭐처럼, 그러니까 영어로 치면은 뭐뭐 like 이런 걸로 느낌을 해석되겠죠. 그래서 영어로 따지면 as라고 썼겠죠. as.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느냐? Die Polizei, Polizei 경찰이 보, 경찰이 이야기한 것처럼, 이야기한 거에 따르면 그런 얘기죠. 경찰이 그거에 대해서 브리핑을 할 거 아니에요. 바로 그거죠. 그 경찰이 밝힌 바에 따르면, 경찰 밝힌, 경찰이 밝힌 바와 같이라는 얘기인데 여기서 한 가지 참고할 거, die Polizei 경찰하고 여성명사 나왔죠. 근데 이 Polizei라는 단어는 경찰관 하나하나 한 사람 한 사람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그 경찰이라는 집단을 말하는 거예요. 자, 경찰이라는 그 집단은 누가 있죠? 경찰관들이 있겠죠. 그 하나하나 사람을 가리키는 말은 Polizist입니다. 여성은 Polizistin이라고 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는 남성명사 der Polizist가 될 것이고 여성명사 die Polizistin 하고 될 텐데 이 사람들이 다 모여있는 곳이 어디냐면 die Polizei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설명해 볼게요. 어, 글을 썼는데 Polizei가 나한테 와서 말 걸었다가 말이 되나요? 안 되죠. Polizist가 나한테 와서 말을 걸거나 Polizistin이 와서 나한테 말을 걸 수 있죠. 어떤 의미인지 이해하셨나요? Polizei라고 한다면 경찰이라고 하는 그 전체를 말하는 거고 그 집단을 하나하나는 Polizist라든가 Polizistin 이렇게 각각을 가리키는 말이 따로 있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경찰이 밝힌 대로 따르면, 경찰이 브리핑한 걸 따르면 entstand ein Sachschaden. Sachschaden은 여기서 물질적인 피해를 말하는 거예요. Sachschaden. 물질적인 피해가 von mehreren hundert Euro. 수백 유로의 물질적인 피해가 발생했다라고 브리핑을 했다는 거죠. 수백 유로, 수백, 그쵸, 수백 유로, mehreren hundert Euro니까 수백 유로의 물질적인 피해가 발생했다고 그렇게 브리핑을 했다. 그렇게 밝혔다. 자, 어, 백 유로가 한 십만 원, 십삼만 원 정도 하지 않나요? 요즘 그 정도 하죠? 그러니까 이건 수십만 원의 피해가 발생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우리말로 하면. 자, 그 다음 이어서 마저 볼까요?
자, 그 다음에 Die Einsatzkräfte wurden gegen vier Uhr vierzig alarmiert und stellen im Hinterhof eines Wohnkomplexes die brennende Mülltonne fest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서 봅시다. Die Einsatzkräfte, 이런 단어를 쉽게 사전에서 못 찾을 수 있어요. 자, 이런 걸 사전에 찾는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일단은 요 단 뒤에 단어를 보면서 이거의 단수형인 Einsatz 해놓고 Kraft를 찾아보는 겁니다. Einsatzkraft. 혹시 그래서 이것이 나오는지 살펴보고 이것이 안 나온다면 Einsatz라는 단어와 Kraft라는 단어를 살펴봐야 돼요. 자, Einsatz는 단독으로 나올 거예요. 그리고 동사로 einsetzen도 나올 겁니다. Kraft는 Kraft 자체로 나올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 Einsatzkraft, Einsatz 복수형의 Einsatzkräfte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복수형으로 살펴봤을 때 Einsatzkräfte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라는 게 되는데 einsetz는 뭐 무엇 무엇을 투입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투입한 이게 병력, 힘, 뭐 이제 이런 뜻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뭐냐면 그 뭐라 그래요? 소방대 있죠. 소방대. 소방대란 얘기죠. 여기서 이 상황에서는 Einsatzkräfte가 만약에 전쟁의 상황에서 Einsatzkräfte라고 말을 했으면 그때는 뭐야? 추가 병력이 되겠죠. 어떤 그 상황을 해결하는 병력들을 투입하잖아요. 그런 식의. 여기서는 소방대라는 의미죠. 여기서는 die Einsatzkräfte, 여기 투입된 병력, 투입된 인력 그런 거니까. 자, 그 투입된 인력이 wurde gegen 언제요? gegen 대충 대략 대략 네 시 사십 분경에 alarmiert. 자, 이 얘기는 제가 좀 이따 다시 할게요. 안 지우고 있는 거 있어요. alarmiert 경보를 울렸고 und stellen im Hinterhof. Hinterhof는 뒷마당, 뒤뜰 그런 얘기거든요. 보통 쓰레기가 있는 뒤쪽에 있죠. 아파트 뒤쪽에 그런 쪽에. Hinterhof eines Wohnkomplexes. 이것도 Wohnkomplex라는 단어를 그냥 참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자, Wohnen하고 Komplex인데 합쳐서 그래서 뭐냐면 그 아파트처럼 집, 그 가구 수가 많은 그런 게 있죠. 그래서 다가구 주택, 다, 다세대 이런 얘기를 쓰는데 바로 그걸 가리킬 때 Wohnkomplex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그 화재가 발생했던 다세대 다가구 집의 뒤뜰이죠. 뒤뜰. 뒤쪽에서 이제 무엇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나오네. Die brennende Mülltonne. Brennende Mülltonne. Brennen.
에다가 이렇게 붙었죠. 그리고 Mülltonne를 feststellen, 거기서 이제 처리를 하는 건데, 발견하고 이제 처리를 해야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요 이 다음에 나올 거예요. 그래서 Einsatzkräfte라고 쓴 이유가 뭐냐면 이 다음번에 바로 Berufsfeuerwehr라는 말이 나와요. Beruf, Berufsfeuerwehr라는 말이 나오는데, 자, Feuerwehr라는 말은 알죠? 소방대, 소방수. 근데 Berufsfeuerwehr는 뭘까요? 직업적으로 하는 소방수가 따로 있나? 소방관 자체가 직업 아닌가요? 라고 말할 수 있죠. 그게 바로 뭐냐면 어, 소방대가 독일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직업이 아닌 경우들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지역, 우리로 치면 민간 소방대원이라고 하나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민, 민병대? 민병대는 좀 아니고 민간 소방대 이런 거 있잖아요. 자치소방대? 뭐 그런 지역별로 있는 거. 그런 구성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직업적으로 소방대 역할하는 사람 따로 있고, 여기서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Einsatzkräfte 되는 거고, 뒤에 나올 Berufsfeuerwehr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직업적으로 그 소방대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Berufsfeuerwehr라고 구분을 해준 겁니다. 자, 그리고 요 부분을 제가 체크를 해놨는데, 자, 영어에 ing라는 표현이 있죠. 그리고 피피 형태 표현이 있죠. 영어 얘기를 자꾸 해서 죄송해요. 자, 근데 이것을 이게 왜 발생했냐면 동사에 대해서 하는 말인데, 동사에 대해서 표현을 이렇게 하는 이유가 형용사적인 의미로 쓸 때 이렇게 쓰거든요. 형용사. 그래서 뭐뭐가 되는, 이거 뭐뭐는 하는이죠. 그래서 뭐라 그래요? Rolling stones 하면 뭐예요? 구르는 돌이죠. 얘가 직접 구르는 거잖아. 그러니까 ing 형태를 써서 썼고 active 의미로. 그리고서 피피 형태 쓰는 게 어떤 경우지? 예를 들면 어, 예를 들면 또 이제 ing인데 walking dictionary라는 말을 쓰면 어떻게 돼요? 사전 자체가 지가 걸어다닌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걸어다니는 사전이란 말이 되죠. 그런데 이 roll이라든가 walk라든가 이런 단어들이 원래 동사였는데 동사에다가 ing 형태를 쓰거나 혹은 피피 형태를 쓰면서 형용사의 기능을 하게 만든 거거든요. 뒤에는 dictionary라든가 stones라는 명사를 꾸몄잖아요. 명사를 꾸미는 게 누구예요? 형용사잖아요. 그러니까 형용사의 역할을 동사를 가지고 만들어서 시켜준 건데 그런 개념들이 당연히 독일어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독일어는 ing 형태가 없죠. 그게 바로 뭐냐면 이렇게 나오는 표현이에요. brennen 이란 동사 원형에다가 Infinitiv라고 하죠. 동사 원형을. 동사 원형에다가 d를 붙여주고, 근데 독일어에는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그 다음에 뭐를 해줘야 되느냐? 바로 형용사 어미 변화 Adjektivdeklinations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gebrannt, brennen, brannt, gebrannt인데 ge, Gebrannt, 어, gebrannt인데 brennen, gebrannt, gebrannt, gebrannt에서 n이 두 개인가요? Gebrannt, 계속 써봐야 되나? Gebrannt 두 개일 것 같네요. 네, gebrannt, 네. 자, 이렇게만 탄 뭐가 된 거죠. 지가 타버린. 그런데 brennende Mülltonne 했기 때문에 타고 있는 이란 얘기죠. 타고 있는, 타는 앞에 die 관사가 붙었고 Mülltonne 해서 brennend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또 어미 변화해서 e 붙고 die brennende Mülltonne 이런 식으로 형태가 만들어진 겁니다. 자, 이 형용사 어미 변화 자체에 대해서 혹은 동사의 형용사형 변화에 대해서 아직은 안 배우셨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 부분은 일단 형태가 이렇다라는 걸 보면서 아, 얘가 형용사의 기능을 했구나. 그리고 동사 원형에 요렇게 해서 변하는 것들은 active, 아, 그러니까 능동의 의미가, 아, 얘가 그러니까 스스로 그러니까 타고 있는 이란 의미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만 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현재까지는. 어쨌든 그런 정도라는데 일단 표현이 나와서 이제 알려주시려, 알려드리려고 말씀드린 거고, 그리고 sie 여기서는 당연히 요거겠죠. wurde 어떻게 됐다? Fast 거의, fast 거의, vollständig 거의 완전히, completely 정도의 개념이겠죠. Vollständig zerstört, zerstört 이거는 완전히 작살 나버리는 거, 이런 걸 zerstören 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다 타서 황폐화 돼버린 거죠. 완전히 작살 나버렸다, 완전히 다 끝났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 문장 마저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das Feuer 불길은 wurde zunächst durch einen, 자, durch 다음엔 언제나 Akkusativ 사격이 옵니다. Durch einen Anwohner. 자, 인근 주민들을 Anwohner라 그래요. Einwohner라 그러면 이제 거주민이고, Anwohner는 인근 주민들을 말하는 건데, 자, 이제 인근 주민들에 의해서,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 어떻게 되냐, 아, 마지막에선 von der Berufsfeuerwehr, 여기 나왔죠. Berufsfeuerwehr, 우리 좀 소방관이, 우리가 흔히 하는 그 소방관이에요. 소방관들에서 gelöscht, 전부 다 진화가 되었다. Wurde gelöscht, 진화가 되었다. Die Kriminalpolizei. 자, 그냥 Polizei가 그고 Kriminalpolizei가 또 있네요. 자, Kriminalpolizei는 우리로 치면 형사입니다. 형사. Die Kriminalpolizei는 hat die Ermittlungen aufgenommen. 이 상황을 전부 다 어떻게 했어요? 녹음을 한, 아, 녹음에 녹화를 한 거죠. 녹, 그 기록을 남긴 거예요. 자, 기록을 남겼고, bittet alle. 자, 그리고 뭘 부탁했냐면, 뭘 요청했냐면, alle, 모두에게 뭘 부탁을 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bittet 다음에 Bitten 뜻이 뭐예요? 부탁하다거든요. 부탁하다. 자, 이렇게 보는 순간 우리말로 생각하다 보니까 당연히 아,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부탁하다니까 아, Dativ가 오겠네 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Akkusativ가 옵니다. 그래서 조심해서 외워야 돼요. Akkusativ잖아요. 부탁하다 다음에 우리말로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뭘 부탁하다 이렇게 외우지 말고, 제가 분명히 다른 강의할 때도 말씀드렸을 거예요. 독독 사전을 찾, 찾으면 그래서 좋은 점이 뭐냐면 얘가 Dativ Objekt 쓰는지 Akkusativ Objekt 쓰는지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 부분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꼭 그렇게 하는 게 좋고, 아니면 예문을 통해서 얘가 어떤 쓰임인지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모두에게 부탁하는 그 모두가 누구냐면 뒤에 설명이 나오는 거예요. Die 이게 관계대명사죠. Die 관계대명사, 복수형의 관계대명사. 어떤 사람들이냐면 verdächtiges, verdächtig. 자, verdächtig라는 단어를 찾아보면 이게 흔히 말하는 혐의가 있는, 뭐 용의선상에 있는, 의심이 가는 이제 그런 뜻을 가진 형용사고요. verdächtig만 보면 얘를 가지고 대문자를 쓰고 이렇게 썼죠. verdächtiges. 그래서 뭐냐면 혐의가 있는 사람, 우리말로 치면 용의자겠죠. 그래서 뭐야? 용의자를 beobachtet haben. 본 사람이 있으면 관찰한 사람이, 관찰한 사람 모두죠. 모두 어떻게 알아? 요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아, 잘못 묶었네요. 제가 위하고 아래하고 sich하고 죄송해요. sich하고 melden입니다. 예. sich melden. 어떻게 하라고? sich melden. 알려주세요. 어디로? Unter der Rufnummer. Rufnummer는 전화번호를 말합니다. Unter der Rufnummer null sechs eins eins drei vier fünf null zu melden. 모든 사람, 어떤 사람? 용의자를 관찰한, 용의자를 본 모든 사람에게 부탁하기를 sich 뭐라고? Unter der Rufnummer 공육일일, 공육일일에 삼사오공 번으로 sich melden 해달라고 요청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bitten이란 동사가 나와 있죠. 그리고 동사는 문장 하나에 하나밖에 안 나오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못 나오죠. 그래서 그 다음에 영어 어떻게 쓰죠? 영어는 to부정사 이렇게 쓰죠. To infinitive 이렇게 쓰잖아요. 그것처럼 독일어는 zu infinitive 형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달라고? Bitten 부탁을 했다. 누구에게? 부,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부탁을 했다. 뭐 해달라고? 뭐뭐뭐뭐뭐 zu Infinitiv 이렇게 해달라고 부탁했다 라는 얘기고, 영어로 쳤으면 이렇게 써놓고 여기다가 to, do, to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썼겠죠. to 뭐뭐 이렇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다, 이런 식의 구조로. 문장 구조 이해되시죠? 그렇게 문장 구조가 이루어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요, 요 앞번호 있죠? 공육일일, 공육, 아, 육육이네요. 죄송해요. 이 숫자도 이제 뭐 공육일일 번이 있고, 예를 들면 공육일삼일도 있고, 막 이런 식의 번호들이 있거든요. 이 앞에 붙는, 우리 치면은 공이공삼일 붙는 그런 개념이에요. 얘를 갖다가 그래서 Vorwahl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지역번호 거는 거, 쓰는 거죠. 그래서 요 공육일일 요걸 보고서 보통 이제 지역을 판별하고, 우편 번호도 그렇죠. 예를 들면 뭐 오오일삼일 하면 마인츠 오버슈타트를 말하는 거고, 뭐 그런 게 있, 그 숫자들이 의미하는 바가 다 있어요. 우리나라 우편 번호도 하는 것처럼 그런 식의 개념을 갖다가 여기서는 Vorwahl이라고 하고, 말 나온 김에 알려드릴게요. 우편 번호 같은 경우는 보통 요렇게 씁니다. 피엘제트가 써있어요. 피엘제트 이게 Postleitzahl이에요. Postleitzahl. Postleitzahl 해서 Postleitzahl 하면 피엘제트에서 우편 번호란 뜻이고, Vorwahl 그러면 이게 지역번호 앞에다 거는 그걸 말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요번에 어, 기사 같이 읽어보고 공부해보는 연습을 했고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단어 있으면 꼭 찾아 놓으시고, 그리고 단어 찾으실 때 되도록이면 단어만 띡 찾고 끝내지 마시고 거기 들은 예문들을 같이 놓고서 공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